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 가결 이후에도 부산 지역 대학가에서는 대통령의 조속한 파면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와 노동계는 주말 도심 집회를 예고하는 등 부산에서도 정권 퇴진 움직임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경대학교 학생들은 오늘 낮 대학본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미래를 위하여 탄핵의 봄을 우리 손으로라는 제목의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부경대 학생 206명이 동참한 시국선언문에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며 신속하게 탄핵을 인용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어제 부산보건대학교 학생들도 149명이 동참한 시국선언을 진행했고 오늘 오후 신라대학교 학생들도 139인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대학생들은 기말고사 기간이지만 주말 도심 집회에 함께 참여하는 등 반발 움직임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신라대 문헌정보학과 최예지 학생입니다.
시국 선언을 시작으로 이제 아직 파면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함께 학우분들을 모아서 이제 집회를 함께 간다던가 다른 후속 사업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는 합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와 노동계 등 각계에서도 정권 퇴진 촉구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즉각 퇴진 부산 비상행동은 어제 부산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불법계엄 선포를 옹호한 국민의힘 부산시 의원의 사퇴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일까지 주말마다 도심에서 집회를 연다는 방침입니다. 오는 21일에도 부산진구 서면 일대에서 정권 퇴진을 촉구하는 시민대회가 예고되는 등 대통령 탄핵과 정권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마민주항쟁기념재단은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 환영 성명서를 발표하고 탄핵 소식을 강력하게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념재단은 국민의 결단과 정의로운 행동으로 민주주의가 또다시 승리했고 특히 부마 민주항쟁의 국민적 저항 정신을 계승해 반헌법적 폭거에서 민주주의를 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권력의 독선을 방치하지 않고 민주주의로 나아가기 위해 더 큰 책임감을 갖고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과 강원도를 한 번에 오갈 수 있는 동해선 철도가 완전 개통해 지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가철도공단이 내년 1월 1일부터 동해선 최종 구간인 포항 삼척철도를 개통하면 부산에서 강릉, 삼척까지 이어지는 동해선 철도가 완성됩니다.
부산과 강릉 구간은 개통 후 1년 동안 최고 시속이 150km인 ITX 마음열차로 운영하고 이후 최고 250km로 달릴 수 있는 KTX 이음열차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내년 2월부터 광안대교에 스마트 톨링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스마트 톨링은 하이패스 장착 여부와 관계없이 주행 중인 차량 번호를 인식해 자동으로 통행요금을 부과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 하이패스 단말기 이용 차량은 그대로 이용할 수 있으며 단말기 미부착 차량은 광안대교 누리집 등을 통해 결제 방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전 시청에서 철도 차량과 전기차 제어기술 분야 선도기업인 VC텍과 국내 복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VC텍은 중국 상하이 생산 공장을 청산하고 기장군 동남권 방사선 의과학 산업단지에 생산기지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시는 생산기지 구축을 통해 최소 37명의 신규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대기가 매우 건조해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권에 머물며 춥겠습니다. 기상청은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기온은 더욱 낮겠다며 출근길 따뜻한 옷차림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3.4도, 습도는 37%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기술 김상길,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